그죠?
저 안 끊어집니다.
나 끊어줘.
자, 선두 잠깐 정, 그, 브레이크 잡겠습니다. 잠깐 브레이크 잡겠습니다.
야, 이 개참네.
자,
대기 중입니다.
어디 디종에서?
네.
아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? 오, 가속하신다.
와, 이거 뭐야, 뭐야, 뭐야.
자, 선두 다시 출발하겠습니다.
가속하신다.
좌회전입니다.
또 이게 지금 렉 걸려서 그래. 그죠? 연장이는 램 하나 사고.
아, 저 렉 안 걸려요.
음, 자, 그 다음에 누구야? 타이저님도 렉 걸려서 지금 그런 거예요? 왜 서 있어?
잠깐 세웠어요. 아까 외국인들을 아까
아, 아마 서버가 맞아요,
연장이 뒤도 저 오고.
서버가 막 끊겨가지고.
자, 선두 팔십 퍼센트 들어가겠어요.
그래. 근데 우리 내가 아까 농담했는데 우리 캐스퍼님이 지금 현재 제일 인물은 제가 현재 지금 본 사람 중에서 제일 최고입니다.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어, 인물이 최고야. 어, 잘생겼더라고 생각보다.
네, 그럼 종목 오신다고.
사진보다 사진보다는 실물이 훨씬 더 나아요. 내가 딱 봤을 때. 보고 깜짝 놀랐어. 사진은 이렇게 좀 <coughs> 통통한 것 같았는데 캐스퍼님 올, 수, 올 거예요, 여러분들.
딱
도장, 도장 받으셨습니까?
자, 그 우회전 하겠습니다.
오신다고.
우회전입니다.
네.
그리고 선두 목적지 도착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네, 네.
아저씨님 기름 넣고 올게요.
어, 기름 넣고 와.
저도 좀 기름을.
그냥 저 지나치네.
여기 뭐 떼빙 있나봐. 그죠? 기종 오니까 겁나 많네, 차들이.
네.
바로 앞에 기름 넣는 데가 있다. 기름 넣으러 가자고.
어, 겐지님.
어제 근데 전투기 이기시고요.
이건 괜찮네.
네, 그냥.
재주님 주차하지 마세요.
차 오니까 빼는 거예요.
네.
다 안 왔어요.
아니.